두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는 우선 잘 모르니까 요거부터 한번 정리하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통인수로 한번 묶어보려고 하는데요. 요렇게 둘이 한번 묶어보고 요렇게 둘이 한번 묶어볼게요. 그래서 요 식은 우선은 알파로 묶어보시면 어, 알파로 묶어보시면 그 첫 번째, 세 번째가 남는 게 알파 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베타 바 이렇게 되는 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번째를 묶어보면은 베타 베타가 공통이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베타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베타를 묶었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알파 바, 그 다음에 플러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베타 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알파 바와 베타 바 얘네 둘이 공통인수이기 때문에 묶어보시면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에 남아있는 거 알파 빼기 남아있는 거 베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마저 좀 정리를 해보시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각각의 켤레 복소수의 차는 복소수의 차의 켤레 복소수와 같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얘네 둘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알파에서 베타를 한번 빼볼게요. 그럼 여기가 빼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빼기를 여기다가 빼기 이렇게 됐다 치면은 얘네들이 더하면 되겠지, 그지? 좌변끼리 더하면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에서 이제 삼을 빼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삼 아이에서 플러스 이 아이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i. 그러면은 얘는 뭡니까? 알파 바, 알파 빼기 베타의 바는 켤레 복소수는 이 플러스 i가 되는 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저 정리를 좀 해보시면, 자, 이 마이너스 i와 이 마이너스 i와 이 플러스 i의 곱은 이제 합차 공식으로 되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은 이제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플러스 일. 그래서 답은 오. 여기 오 번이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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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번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